맥적산은 감숙성 천수시 맥적구에 자리한 소룡산의 봉우리 중의 하나이다. 이 산은 홍사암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그 높이는 백사십이 미터이다. 이 산은 정상이 원형을 이루면서 하부보다 넓어 고립짚을 쌓아놓은 무더기처럼 보인다. 그 때문에 맥적산으로 불리게 되었다. 맥적산에는 우호 십육 국의 하나인 후진 때 처음으로 석굴이 조영되었다. 그 후 북위, 서위, 북주, 수, 당, 송, 원, 명을 거쳐 청에 이르기까지 천육백여 년에 걸쳐 높이 이십에서 팔십 미터, 폭 이백 미터의 수직 절벽 위에 석굴이 조영되었다. 그리하여 맥적산에는 석굴군이 조성되었다. 각 조대 가운데 석굴의 조영이 가장 활발했던 조대는 북위와 북주시대로 양시대에 각각 여든여덟 개와 마흔네 개가 조영되었다.
당개원 이십칠 년 칠백삼십사 년에 천수 일대에 강력한 지진이 발생하였는데 이때 맥적산 석굴은 중간 부분이 훼손되어 동서 두 부분으로 분리되게 되었다. 맥적산 절벽에 조성된 굴 가운데 많은 수가 훼손되었다. 현존하는 것은 백구십사 개이다. 그 가운데 오십사 개는 동쪽 벼랑에 있고 백사십 개는 서쪽 벼랑에 있다. 이들 굴 내에는 소상 삼천오백십삼 구, 석상 삼천육백육십이 구 등 약 칠천이백 구의 불상이 봉안되어 있다.
불상 가운데 규모가 가장 큰 것은 동쪽 벼랑에 있는 높이 십오 점 팔 미터의 대불이다.
哎呀，不能回头。
불상과 함께 본생도, 서방정토 변상 등과 같은 수많은 벽화가 조성되었는데 벽이 깨져 탈락한 부분이 많아 현재는 구백 제곱미터 정도만 잔존하고 있다.
啊，这是那几个小像，就是咱们在底下看的呢。本来
我怎么感觉这有点像孙悟空腐蚀的？
但是现在其实只有几百个。
但你看这腐蚀很像。
你看，你看，这下面这个。你看核桃，你看。
맥적산에 조형된 석굴과 누각 중에는 예술적 가치가 있는 것이 많다. 동쪽 석굴군에서는 열반굴, 천불랑, 산화루 위에 있는 칠불각 등이 예술적 가치가 있고 서쪽 동굴군에서는 만불당, 천당동, 백이십일 굴, 백이십삼 굴, 백이십칠 굴, 백육십오 굴 등이 예술적 가치가 있다.
这里也来了。
你看，你看，这下面这个。你看核桃，你看。
现在往前还
不走，前面不走。
맥적산에 조형된 석굴과 누각 중에는 예술적 가치가 있는 것이 많다. 동쪽 석굴군에서는 열반굴, 천불랑, 산화루 위에 있는 칠불각 등이 예술적 가치가 있고 서쪽 동굴군에서는 만불당, 천당동, 백이십일 굴, 백이십삼 굴, 백이십칠 굴, 백육십오 굴 등이 예술적 가치가 있다.
这里也来了。
맥적산 석굴은 정교하면서도 아름다운 미소예술로 중외의 이름이 나있다. 그 때문에 중국의 역사학자 범물란 씨는 일찍이 맥적산을 소상을 진열한 대전시관이라고 말했다.
十几二十几个人在我眼里。
맥적산 석굴의 소상 가운데에는 높이가 약 십육 미터에 달하는 것이 있는가 하면 겨우 십여 센티미터에 달하는 것이 있다. 이천십사 년 유월 이십이일 카타르에서 유네스코 제삼십팔 회 세계유산위원회가 열렸다. 이때 중국, 카자흐스탄, 키르기즈스탄 삼 국이 공동으로 신청한 서안에서 천산에 이르는 오천 킬로미터의 실크로드와 그 주변에 있는 맥적산 석굴과 병령사 석굴 등의 서른세 개 유적이 세계문화유산으로 선정되었다. 그리하여 맥적산 석굴도 세계유산 목록에 등재되게 되었다.
맥적산 석굴은 국가 오에이급 여유경구인 맥적산 풍경명승구의 주요 경점이다. 맥적산 석굴은 현재 국가중점 풍경명승구, 국가삼림공원, 국가지질공원, 전국중점문물보호단위로 지정되어 있다. 이 석굴은 용문석굴, 운강석굴, 막구굴과 함께 중국의 사 대 석굴로 불리고 있다.